크리스마스 이야기, 마리아와 요셉. 이 사람은 마리아예요.
안녕.
마리아는 예수님의 엄마예요. 그녀는 나사렛이라는 마을에 살고 있었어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신실한 사람이었어요.
하하.
아직 결혼은 안 했지만 마리아는 요셉과 결혼하기로 약속한 사이였어요.
어머.
안녕.
안녕, 요셉.
어느 날 천사가 마리아 앞에 나타났어요. 안녕.
엄마 깜짝아.
하나님은 마리아를 택하셨어요. 천사가 말하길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고 있단다. 마리아는 두렵고 혼란스러웠어요.
응?
천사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러자 천사가 말하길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시고 너를 통해 큰 일을 이루실 거야.
저를요?
너는 아들을 낳을 건데 그 이름을 예수라고 지어야 해. 그는 위대하며 영원한 왕이 될 거야.
잠깐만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천사님, 저는 아직 결혼을 안 했는데 제가 어떻게 아이를 가질 수 있겠어요?
그러자 천사가 말하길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해.
정말요?
그렇게 태어날 거룩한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리게 될 거야.
아하.
천사는 이어서 말하기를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어.
음, 알겠어요.
마리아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기로 결정했어요. 한편 결혼을 준비하던 요셉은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뭐라고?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비록 마음은 슬펐지만 사랑하는 마리아가 사람들 앞에 수치를 당할까봐 조용히 파혼하기로 결정했어요. 요셉이 이런 생각을 할 때에 천사가 꿈에 나타나 말했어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천사는 말했어요. 요셉, 마리아를 아내로 삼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
음, 왜요?
왜냐하면 마리아는 성령으로 임신한 거기 때문이야.
뭐라고요?
아들을 낳으면 그 이름을 예수라고 지어야 해. 그는 사람들을 죄로부터 구원할 자야.
오, 정말요?
요셉은 꿈에서 깨어나 천사의 말에 순종했어요.
요셉, 안녕?
우리 결혼해요.
정말? 네!
요셉은 천사의 말에 순종하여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했어요. 믿을 수 없는 상황에서 요셉과 마리아가 순종하였을 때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날 수 있게 되었어요.